교회 생활의 실행에서 가져야 할 중대한 체험들. 첫 번째, 우리의 혼이 그 영이신 그리스도께 굴복되고 그 영이신 그리스도로 적셔지며 그리스도께서 혼의 감금에서부터 해방되심. 사 주 사 일 아침의 누림. 요한 삼서 삼 절. 형제들이 와서 그대가 진리를 붙잡고 진리 안에서 행한다고 증언해 주니 나는 대단히 기쁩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칠 절. 사람의 영은 여호와의 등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그리스도의 인격에 관한 진리는 요한의 보수하는 사역의 기초적이고 중심이 되는 요소입니다. 요한은 그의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을 볼 때 심히 기뻐했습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은 삼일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의 누림이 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매일의 행함은 진리 안에서, 다시 말하면 우리가 누린 삼일 하나님의 실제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요한 삼서 삼 절에서 요한은 진리를 붙잡고 진리 안에서 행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진리는 그리스도에 관한 진리, 특히 그분의 신격에 관한 진리입니다. 이 서신의 수신인의 생활 방식은 이 진리에 대한 계시에 의해 결정되었고, 그는 이 진리를 그의 근본적인 믿음으로 붙잡았습니다. 여기에 사상은 깊습니다. 요한의 사상은 객관적인 진리가 우리의 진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진리는 우리의 일상적인 행함에서 우리에게 주관적인 것이 됩니다. 이 진리는 그리스도의 신격의 실제입니다. 우리가 어떤 생활을 할지는 이 진리에 대한 계시에 의해 결정되고 정해집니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누림이신 삼일 하나님의 신성한 실제 안에서 살고 행하고 행동할 것임을 뜻합니다. 이 누림은 우리의 행함과 생활 방식을 결정합니다. 사실상 이 진리는 우리의 누림이 되신 삼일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나의 체험에 따르면 주님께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보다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주님은 다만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고 우리 자신이 그분께 열려 있으며 그분께서 우리 안에서부터 살아 나타나시도록 허락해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이 말이 여러분에게 꽤 익숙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이 문장을 자세히 살펴본다면 이 말이 그렇게 일반적이지 않음을 깨달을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여러분에게 그다지 익숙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태초부터 하나님은 사람에게 그분을 위하여 무엇을 하도록 요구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그분을 닮고 표현하는 그릇을 창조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 그릇이 다만 열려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릇이 열려있다면 하나님은 그분의 목적을 이루실 수 있으나 그릇이 닫혀 있다면 하나님의 목적은 좌절됩니다. 사람의 영은 사람 속에 있는 여호와의 등입니다. 사람의 거듭난 영 안에서 빛나는 빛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등이 빛을 담고 빛을 표현하듯이 사람의 영은 하나님을 닮고 표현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신성한 빛이 사람의 속 부분들 안으로 빛을 비추려면 기름이신 하나님의 영께서 심지인 사람의 영을 적시시고 사람의 영과 함께 불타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 우리의 영을 사용할 때 이 영은 빛나는 등으로서 기능을 발휘하여 우리의 혼의 모든 부분을 살핍니다. 이 등이 우리 생각에 빛을 비추지만 우리는 주님께서 그 부분을 살피시는 것을 거절합니다. 우리가 안 됩니다. 주님, 그곳은 만지지 마십시오 라고는 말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우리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그 영께서 우리의 감정에 빛을 비추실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자매들에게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을 닫아버리고 때로는 울면서 그 부분을 만지지 마시도록 주님께 구합니다. 동일한 일이 우리의 의지에도 일어나는데 특별히 형제들에게 그렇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닫으면 우리의 영은 비추는 기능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빛 비춤의 문을 닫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기도할 말을 갖지 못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 합당하게 기도할 때 빛나는 등이 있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에 빛을 비추시는 것을 감지한다면 우리는 주님, 저는 제 마음을 당신께 엽니다. 저에게 빛을 비추소서, 저의 생각을 드러내소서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빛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자백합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감정에 빛을 비추실 때 우리는 그분께 자신을 열어 그분께서 드러내신 우리의 잘못을 자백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그분은 우리의 의지에 빛을 비추실 것이고 우리는 그분께 이 방 또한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든 방을 하나씩 열 때 우리의 영은 빛을 비추고 우리는 우리의 죄를 자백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많이 빛 비춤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속 부분을 주님께서 철저히 살피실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를 한 후 우리는 빛나고 투명하며 하나님으로 충만함을 느낄 것입니다. 이것이 속 부분을 비추는 등인 우리의 영의 한 방면입니다.